바보 같은 선택을 하고 후회하고 손해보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똑똑한 선택을 이끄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는 책, 넛지 시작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원래 nudge는 팔꿈치로 쿡쿡 찌르다 라는 영어 표현이에요. 아니면은 주의를 환기시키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영어 단어인데요. nudge의 베이스가 되는 개념은 자유주의적 예요.
개입주의.
딱 요것만 듣는 순간 머리가 갑자기 복잡해지면서 겁나 어려운 단어가 나와서 영상을 끄고 싶죠? 안 돼! 잠깐만 기다려봐요. 제가 예를 들면 딱 이해가 될 거예요. 여러분 처음 서브웨이 갔을 때 기억나세요? 저는 싱가포르에서 처음 서브웨이를 갔는데 완전 멘붕이었어. 도대체 고를 게 <laughs> 얼마나 많은지 너무 어렵더라고요. 선택하라는 게 너무 많으니까 도대체 어떻게 골라야 맛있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처음 가보면. 어, 그래서 쭈뼛쭈뼛 아 어떡하지? 이렇게 눈치를 보고 있으면 아 제가 추천해드릴까요? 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 샌드위치에서는 이 빵이 맛있습니다. 이런 소스가 맛있어요. 이러면서 알려주는 사람이 있어요. 요게 nudge입니다. 물론 그 종업원이 추천해주는 대로 선택하지 않아도 돼요. 근데 그 사람이 선택을 해줌으로써 우리는 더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약간 쿡쿡 옆구리를 찔러주죠. 요게 바로 nudge인데요. 과연 이 옆구리 쿡쿡 찔러주는 nudge가 왜 좋은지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우리에게 nudge가 필요한 이유가 뭐냐? 첫 번째는 우리는 이콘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콘이 뭐냐? 책에서 보면 인간의 비교 대상이 되는 존재를 이콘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언제나 합리적인 사고를 하는 에이아이 같은 거죠. 하지만 인간은 생각보다 더 비합리적입니다. <laughs> 그래서 바보 같은 결정을 하죠. 철에 만 원짜리 한 장, 천 원짜리 세 장을 주고 둘 중에 뭐 고를래? 했을 때 삼천 원을 고르는 이런 바보 같은 결정을 하게 되는 거죠. 우리 조카 같은 경우에. 근데 더 웃긴 건 내가 삼천 원을 고르고 나서 너무 만족한다는 겁니다. <laughs> 우리가 고른 게 바보 같은 결정이라는 것조차 몰라요. 근데 이 조카만 그러냐? 우리도 그래요. 우리도 너무 많은 선택지가 있을 때는 바보 같은 결정을 하고 이게 바보 같은 결정이었다는 것조차 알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이런 선택의 오류가 사회적으로 소외된 사람들에게 발생할 가능성이 더 높다는 겁니다. 돈이 많고 많이 배운 사람들은 알아서 잘 골라요. 음, 선택지가 수천 가지라 하더라도 전문가를 사서 그냥 좋은 결정을 내리도록 하면 되거든. 근데 가난하고 많이 배우지 못한 사람들은 눈앞에 돈을 놔줘도 그 상자를 열 수 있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그 돈을 쓸 수가 없습니다. 바로 사회보장제도가 딱 이런 케이스죠. 근데 이거에 대해서 누군가는 아니 자기가 못 찾아가는데 굳이 우리가 떠먹여주면서까지 찾아줘야 돼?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이 책에서는 이러한 문제가 결국에 사회의 양극화를 더 심화시킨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부가 반드시 해야 하는 것 중 하나가 이 넛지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 책은 나온 지가 오래돼서 현재에 적용을 하기에는 조금 부적절한 그러한 여러 정책이나 아니면 아이디어들도 많이 있어요. 정부 정책 중에 건강보험 같은 부분은 사실 우리한테는 별로 적용이 안 되는 부분입니다. 왜냐면 우리는 거의 누릴 대로 누리고 있고 한국 사람에게는 와닿지 않는 내용들이에요. 하지만 이 책은 오바마 정부의 공공정책 핵심 이론이라고 손꼽힐 만큼 중요한 역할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공무원을 꿈꾸시는 분들, 아니면 뭐 마케팅, 운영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혹은 지금 운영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꼭 읽으셔야 되는 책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면 다른 사람들의 행동을 어떻게 유발할 수 있는지, 어떻게 자연스럽게 이 행동을 하도록 만들 수 있는지 여러 가지 비밀들이 숨어 있거든요. 근데 솔직히 아... 사기꾼이나 다른 사람들 낚시하려는 사람은 이 책 안 봤으면 좋겠어. 이 책을 출간한 이후에 이 저자인 캐스 선스타인이랑 리처드 세일러는 나쁜 넛지와 좋은 넛지라고 표현을 하면서 제발 넛지가 좋은 데에 사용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소비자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을 manipulate, 그러니까 조작하고 그들의 생각, 판단을 좀 강하게 영향을 줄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러면 좋은 넛지와 나쁜 넛지의 예를 한번 살펴보죠. 남자 화장기 소변기에 파리가 그려진 스티커를 하나 붙여놓았더니 소변기 주변에 소변이 튀는 양이 팔십 퍼센트나 줄었다는 사례가 있습니다. 이게 이 책의 거의 초반에 나오는 행동경제학에서 설명하는 넛지의 대표적인 긍정적인 효과예요. 벌금을 매기겠다는 강요나 협박이 아니고 되게 굉장히 유쾌하고 자연스럽고 자기도 모르는 그런 재미있는 방법을 통해서 넛지를 한 거잖아요. 이러한 방법은 사실 파리 한 마리가 그 사람의 행동에 영향을 주었다는 건데 굉장히 유쾌하죠. 또 다른 예시로는 여러분들이 이제 다 유튜브를 하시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이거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컨텐츠를 제작하고 있는 저에게 굉장한 응원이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나쁜 넛지의 사례로 한번 들어가 보죠. 넛지의 저자인 리처드 탈러 교수가 직접 자기의 그 글에다가 쓴 예시인데요. 시카고에서 뉴욕으로 가는 비행기 표를 사려고 유나이티드 항공사의 웹사이트 접속을 했을 때 일어났던 일입니다. 이때 표값을 결제하기도 전에 여행보험을 원하냐라는 질문을 하는 화면이 나왔는데, 이러한 식으로 거듭 의사를 묻고 확인하는 건 소비자가 진짜 실수를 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 좋은 넛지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근데 유나이티드 항공사는 한술 더 떠서 결제를 하기 전에 비행기 표에 대한 보험 구매 여부를 묻고 옆에 예, 아니요 가운데 하나를 선택하도록 한 거예요. 예 버튼 옆에는 강조 표시까지 땅땅땅 해놓고 아니요를 선택을 했을 때 위험에 대한 과도한 설명까지 덧붙여 놓았다고 합니다.
고작 삼백 달러짜리 비행기 값, 그러니까 삼십삼만 원 정도 비행기 표값에 여행 보험료가 이십 달러가 넘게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십 퍼센트가 좀 안 되게 그 정도로 높은 여행 보험료를 지급을 하도록 이렇게 nudge를 사용을 한 거죠. 예약을 취소나 환불할 때는 보험료 환불을 받으려면 여행 칠십이 시간 이내에 의사 진단서를 제출해야 된다는 글까지 써져 있었다고 합니다. 의사 진단서 없이는 자동으로 보험료까지 환불되는 비행기 표값은 따로 팔백오십육 달러에 팔고 있었대요. 이 경우에는 여행 보험은 고객의 불안을 조장을 하는 거예요. 사-, 만약에 사고 났을 때 네가 이 보험 체크 안 해가지고 죽잖아. 그러면 너 그 어떠한 보험의 혜택도 받을 수 없다. 이런 식으로 불안을 막 조장을 하는 거지. 그래서 부가적인 수익을 높이는데 활용된 나쁜 넛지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생활에도 나쁜 넛지 되게 많아요. 뭔가 문제가 있다고 컴플레인을 하려고 전화를 하잖아요. 아, 담당 직원에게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따라다라라라라라라 노래를 몇 번을 들어야 돼? 계속 들어. 그리고 나서 딸깍. 네, 무슨 일이신가요? 일부터 십까지 다시 설명해야 돼. 그리고 나서 아, 담당 직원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아, 컴플레인 안 할게. 그냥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요게 나쁜 nudge의 한 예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nudge를 사용을 하려면 어떤 nudge를 사용을 해야 하나? nudge를 사용할 때 어떤 행동 강령이나 아니면 윤리 강령은 없나? 리처드 탈러 교수는 세 가지 법칙을 제시를 했어요. 하나는 모든 nudge는 투명해야 되고 절대로 상대방을 오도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이걸 선택하지 않으면 바보인 것처럼, 아니면 이걸 선택하지 않으면 패배자인 것처럼 만들면 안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nudge에 참여하고 싶지 않다면 쉽게 빠져나올 수 있어야 한다. 예를 들면 마우스 클릭 한 번만 해도 그 창에서 나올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음, 나가고 싶은데 막 어디에서 탈퇴를 해야 될지 모르겠고 어디로 나가야 될지 모르겠고 이러면 안 된다. 세 번째는 nudge를 이용해서 유도된 행동이 그 영향을 받는 사람들의 삶을 더 낫게 만들어 줄 만한 충분한 근거가 있어야 한다. 요 세 가지 방법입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이 nudge에 대해서 볼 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 어, 일반적인 사람들은 조금 읽기가 어려운 책일 수도 있어요. 공공정책이나 아니면은 정부의 활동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은 보시기에 너무너무 좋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한 장도 넘어가기 힘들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유명세에 비해 쉬운 책은 아니다. 그래서 내가 실제로 그런 운영이나 다른 사람들의 행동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데 관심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읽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 그냥 교양서로 한번 읽고 싶다, 유명하니까 읽고 싶다 하시면 그냥 빌려서 보세요. 그리고 마지막 챕터에는 약간 새로운 견해가 나오는데요. 결혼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국가가 과연 결혼을 어떠한 하나의 운영 체계로서 가지고 있어야 할 이유가 있나. 왜냐면 뭐 동성 결혼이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결혼으로 인한, 결혼 제도로 인한 문제성에 대해서 국가가 결혼에 대한 어떤 certificate, 결혼을 했기 때문에 누릴 수 있는 것들에 대해 제한을 하는 제도를 갖고 있는 것 자체가 이런 문제를 야기시킨다. 그래서 결혼이 아니라 그냥 동거인, 지금 우리나라에서 보면 사실혼 관계, 그거에 대해서만 어떤 제도를 가지고 있는 게 훨씬 더 합리적인 것이 아닌가라는 제안을 합니다. 요건 굉장히 미래지향적인 질문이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마지막 챕터 읽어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넛지에 대한 리뷰 여기까지였습니다. 여러분들이 한층 더 똑똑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그리고 남들에게 똑똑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제도를 만드시는 분들이라면 이 책 추천합니다. 오늘 영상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알고 계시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